Morning.
Morning.
예.
오늘은 마닐라에서의 둘째 날. 제가 머물고 있는 아쿠아타워. 좀 럭셔리합니다. 경비도 삼엄하고, 실제로 마닐라에서 함부로 밤에 이렇게 조깅할 수도 없는데 여기서는 제가 원하는 대로 뭐 조깅도 할 수 있고 좀 안전한 가운데 여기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또 마닐라 곳곳을 또 다닐 건데 뭐 여기저기 다니겠죠.
여기저기.
정확하게 어디를 갈지는 아직 모르지만 오히려 더 궁금증을 가지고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네. 아, 막 이런 거 아니야?
보면은 누구나 그냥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그죠? 옛날에는 되게 어- 대형 마트도 있네. 카트 보니까 여기서 지금 주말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 가족들이랑 뭐 장도 보고 쇼핑도 하고. 또 뭐 잠깐 오면서 얘기 들은 건데 필리핀은 갈 데가 그렇게 많지 않대요. 그러니까 주말에 뭐 진짜 이런 데서 시원하게 에어컨 나오는 데서 쇼핑도 하고 뭐 구경도 하고 그런 거 같아요. 와, 스테이크 되게 푸짐하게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우리가 제일 비싼 걸로만 여기 나름대로 시킨 건데 지금 다섯 개 시켰잖아요. 이게 한 삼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보통 한국에서 이거 하나에 그 정도 가격 할 것 같아요. 한 이만 원 더 하나? 와. 뭐 한 오분의 일 가격? 스테이크. 와. 소스가 좀 독특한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한번. 음. 맛있다. 마닐라에 처음 와서 먹은 스테이크인데 그 맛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소스는 굉장히 맛있어요. 뭐 호불호가 없을 정도로 약간의 향신료 맛이 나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밥도 살짝 간이 돼 있는 약간 볶음밥 그런 수준이고, 대신 고기가 살짝 질긴 편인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뭐 전체 총평 괜찮다.
대체적으로 먹을만하다.
네, 오징어는 어, 한국에서 먹던 그런 약간 쫄깃함보다 부드러운, 그러니까 좀 연세 있는 분들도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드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특유의 향내가 있고 향신료.
어, 괜찮아요. 음.
전반적인 느낌 보니까 진짜 주말이라 그런지 되게 활기차다. 활기차고 가족들 외식도 많이 하고 뭐 연인들끼리 데이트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 보니까 이런 건 뭐 한국과 약간 유사하네. 좋다. 이제 쇼핑하러 한번 가볼게요. 쇼핑하러 가야지. 가자. 그래서 하나, 둘, 세 컬레. 양말이 필요해가지고 <laughs> 양말을 왔는데 얇다. 그래도 아침에 나올 때 기분 좋게 나왔는데 확실히 더우니까 어 걷는 거 힘들어. 땀이 더 나는 것 같고 지치네. 아, 그리고 여기 막 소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막 크락션 소리가 너무 막 그냥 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땡기네.
커피를 찾아야겠다.
아, 진짜 소음이 장난 아니다.
Just one.
이거 one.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Anything else, sir? Ice Americano.
아, three.
Three Ice Americano.
예. 초콜릿 one, 아이스 아메리카노 three.
four hundred thirty-five.
아, 오케이. 백. 커피 맛이 완전 다른 것 같아. 뭐라고 표현해야 돼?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 그 약간 쓰면서 살짝 떡두름한 그런 맛이 약간 가미돼 그런 느낌.
오늘 너무 더워서 좀 돌아다니기 힘들죠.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고 <laughs> 그건 나가면은 막 어, 지옥이야 지옥.
밖에 나가면 힘들고.
근데 여기 또 독특한 거는 전부 다 일회용 이런 종이컵에 이렇게 비닐로 딱 압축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네. 다 뭘 주문하던 약간.
그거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불법이지. 응?
아니 근데 여기서는 안 되겠지만 한국에서는 괜찮아.
아예 그 그래도 남, 남의 돈 갖고 그 하려는 건 아, 아,
아니 근데 형님 아이디어 좋은데? 동전이 예쁘니까 이게 약간 어깨 움찔하는 거 봐, 어깨. 어디 막 끌려가는 것 같은, 팔려가는 느낌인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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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승차감이 거의 뭐 경기 수준? 어휴, 장난 아닌데? 와, 길이 완전 로컬 분위기다 진짜. 야자수가 있는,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거리. 여기는 나무가 좀 많네. 보통 도심지인데 도로가 적다 보니까 좀 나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나무가 좀 많아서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든다. 그늘도 좀 있고 그런 느낌? 음, 음. 아, 이 동네 분위기 좋다. 진짜 필리핀에 있는 느낌. 좋아. 나무랑 이렇게 건물이랑 어울려 있어야 좋은 것 같아. 야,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 진짜, 머리, 어, 머리까지 막 부딪히는? 뭐 승차감 거의 뭐, 최고지 뭐, 최고. 어, 막, 방지턱 넘을 때 그냥 막 머리 박는 거지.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시장을 갈 건데, 자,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지? 보니까 약간 중산층이랑 서민층이랑 막 섞여 사는 그런 마을인 것 같아.
원래 그래요.
어. 근데 빈부격차가 진짜 좀 상당히 심하게 느껴지는 그런. 여기 도대체 어디야? 묻지 마! <laughs> 와, 그냥 정처 없이 따라왔는데.
나도 몰라.
근데 그냥 뭐 예쁜 길? 뭐 진짜 사람들 어, 뒤섞여 있고. 도대체 여기 어디야? 집은 찾아갈 수 있겠지? 설마? 핸드폰 진짜 필수인 것 같아. 길 잊어버리면 진짜 집 못 찾아갈 것 같아. 와.
뭐 어딘가겠죠?
어, 그래도 <laughs> 좀 살짝 번화한 느낌은 드는데.
뭐 어딘가겠죠?
음. 뭐 어딘들 우리 가는 곳이 좋으면 good. 아, 덥고 지친다. 아, 좀 뭐, 뭐 마실 거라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다리도 아프고. 뭐 계속 걷기만 한 것 같아. 와. 어. 아씨, 목말라. 아, 목말라. 어! 나의 구세주 던킨! 가자! 어! 아는 맛? 그래도 좀 맛있겠지? 아, 그동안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전부 다 맛이 이상했어. 먹고 나면 씁쓸한? 요번에 좀 개운함을 좀 선사해주길. 아이스 아메리카노, large,
Ice Americano po.
large, one, 음, 그리고
Ice Americano.
오키나와 버블티,
Ice Americano latte po.
large, big, big size.
Middle size.
어, 하고,
Ice Americano X L po.
어,
With latte, sir. Latte po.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그냥 아메리카노.
Ice Americano X L.
Large size, large size.
Large size,
X L po. Extra large po.
large size. 어, 컵, 큰 거, 큰 거, big, bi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큰 거. 오케이, 오케이. 어. 하고, 오키나와 버블티?
Hmm?
오키나와 버블티.
Okinawa?
버블티.
뭐 확인하려면 뭐 알아요?
아니, 뭐 저어야 되는 건 줄 알고.
조금 적어주면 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맛이 좀 달라졌어. 그래가지고 젓는 건 줄 알고. 음. 와, 길에. 여기 인도가 진짜 너무 사람 다니기 불편한 것 같아. 진짜 정신 좀만 잘못 차리면 막 걸려 넘어지고, 막 물에 빠지고, 집중해서 잘 가야 돼. 길이 예쁘다.
Kasi kasi maningil yan eh. Kita ko naman eh.
와. 와, 이거 막 크락션이 막 쌍날 줄 알았는데? 어? 아까 사진 찍었던 바이크다. 여긴 뭐 야채상도 있고, 정육점도 있고, 와, 길거리에서 막 슬리퍼에 뭐에, 노점들이 그냥 쫙 깔려있다. 어? 블럭 있어, 블럭. 보로크. 근데 한국은 이 안에가 동그란데 여기는 네모나게 찍어내네. 사 인치 블럭. 블럭 있고. 와. 근데 엄청 깨져 있다, 막. 이런 거 한국에서는 쓰지도 않는? 버리는? 품질이 완전, 와, 정통. 이용원. 어, 과일. 과일 가게 왔어. 과일 사야 되겠는데. 제가 좋아하는 과일. 드디어 처음으로 과일 가게 왔어. 잠깐만. 이분의 일에 칠십오 페소?
Hey, four hundred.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망고?
Yes?
망고?
Yes, mango.
망고. 어,
Mango. one fifty, one kilo.
원티트?
Yes.
어, 뭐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내가 고른 건가?
Boss, forty, eighty.
어, 수박도 있네?
This one, watermelon.
일단은 망고를 먼저 골라야 되겠어.
forty.
망고를 먼저 고르고, 와, 귤도 있고, 귤이다, 귤. 와, 근데 껍질이 엄청 두껍다, 귤이. 사과는 거의 미니 사이즈인데?
요즘 사과 비싸요.
아, 진짜?
Apple.
아, 근데 망고가 일단 되게 좋아 보여서 망고를 먹고, 어, 파인애플 또 맛있어.
아, 망고 샀나요? 이거 맛 좀 봐요. 맛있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걸 하나 사야 되겠다.
한번 먹어봐요. 여기서 즉석에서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일단은 구매를 하자고.
너 먹을 거야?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두 개. 필리핀에 와서 드디어 과일 구매 완료. 와, 파인애플 빛깔 봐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일단 파인애플 구매했고, 사과가 거의 뭐 큰 자두 크기 정도 되는 거 세 개에 오십 페소. 그리고 망고 일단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파인애플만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와, 너무 달다. 와, 한국에서 먹는 파인애플이랑 완전 맛이 다른데? 음, 음. 와, 빨래 널어놓은 거 봐. 신기하다. 머리 진짜 좋은데? 야, 다들 살아가는 방식이 있어. <gasps> 여기 전기줄 뭐야? 와, 거미줄도 이런 거미줄이 없네. 와, 장난 아니다. 이게 이 나름대로의, 와, 이 하늘도, 어, 비행기도 지나가는 달도 있고. 야, 여기 진짜 찐 로컬 분위기. 재밌다. 양이야, 안녕? 너 왜 외줄타기 하고 그래? 아, 근데 어, 너무 말랐어. 아, 불쌍해. 아, 진짜 양이를 간식 같은 거 좀 사서 들고 다니다가 좀 이런 애들 좀 주면 좋겠다.
어, 그냥 혼자 노는 것 같은데.
그런가? 근데 아까 전에 막 되게 덜덜 떨면서 여기를 건너려고 그래. 어? 저 입구인데 저기로 들어가려는 건가? 길... 우연히 오다 보니까, 아, 여기 좀 고요한 그런 좋은 동네? 조용한 동네에 왔네. 사람들 표정 보니까 여유롭고 자유롭게 이렇게 딱 편안한 그런 모습? 야, 오토바이 하나에 매달려서 같이 막 관심 갖고 하는 거 봐. 와, 신기하긴 하다. Wow. Good. 어, 바이크. Wow, 가와사키. 어, good. Very good. 와. Bro, bro, bro. 와. 와. 뭐, bro? 어. 좋아, 좋아, 좋아. Good. 와. Very good? 와. 쇼바 두 개나 달았어. 우와. 가와사키. 용접해서. 와, 쇼바 두 개니까 뭐, 몸무게 많이 나간 사람 태워도 되겠네. 와. 근데 보니까 진짜 여러 명이서 이게 관심을, 어, 오케이. 마마마마마. 아, 봐봐. 아, 난 언어가 안 되는데 자꾸 뭐 먹을 걸 달라고. 나도 지금 귀한 과일을 달라고 하네. 어쨌든 재밌네, 사람들. 아, 여기 주차된 거 봐. 다 각양각색의 모양과 특색, 주인에 따라서 막 이렇게 꾸미는 그런 재미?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 <laughs> 가와사키 그러니까 겁나게 좋아하네. <laughs> 가와사키. 동네가 조용하고 햇살이 들어오니까 좋다. 와.
와, 이거 옛날 건물인 것 같은데 문양이 있어. 예전에는 저런 문양도 팔아서 건축물에 사용했을 것 같은데? 좀 되게 오래된 건물 같아. 보니까 가구들이 전부 다 약간 신식 건물과 구식 건물이 그냥 어우러져서 그냥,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일조권도 거의 없게 거의 붙어있네. 와, 신기하다. 어떻게 이게 빽빽하게 이렇게 지을 수 있지? 신기하긴 하네. 여긴 그리고 보니까 바이크들을 많이 타다 보니까 머플러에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것 같아. 오, 어? 알리 제품을 달았어 보니까. <laughs> 뭐 하나 달았네, 방울 같은 거. 아, 알았어. 지금, 어, 항상 머리를 숙여야 되는, 겸손해지는 그런 자세로 지금 숙소로 가고 있어. 와, 자, 전체적으로 뭐 보여줄 수가 없는데 나중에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자, 뒷모습. 아, 이런 모습입니다. 한쪽은 팔을 그래도 잘 잡고 가야 돼. 한쪽. 너구리 느낌이 너무 확 났어요, 처음에.
아, 맨 처음에는 뭔 맛인지 몰라서.
아,
아, 근데 나중에 먹으니까 너구리 맛 같. 근데 그 맛이 안 나니까, 안 나면서 갑자기 딴 맛이 나니까는 조금 <laughs> 의아했지.
근데 어쨌든 여기만의 특색 있는 맛이라고 좀 느껴져요. 그래서 어, 이런 새로운 맛? 이런 것도 느껴보고, 음.
처음 먹어서 이런, 이런 맛을 처음, 처음 느껴봐.
저도 싱싱하니까. 그래서 처음 느껴보는 거죠.
four thousand four hundred.
Just a moment.
경원 해물집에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갑니다. Let's go. 오, 치맥! 고민 안 하고 갑니다. Thank you. 어, 살다 보니 인맥보다 치맥이더라. 역시 치맥. 치킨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양이 엄청 많아. 닭을 진짜 호수로 따지면 진짜 큰 호수로 딱 튀겨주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그게 비싸진 않네요. 그냥 먹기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소스 정확하게 청양고추에 마요네즈, 간장.
그냥 전형적인 한국 호프집 같다.
진짜, 어, 내가 여기 필리핀 아닌 것 같아. 메뉴판도 다 한글이고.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역시 한국이 대단하다. 필리핀에서 이렇게 한글로 자신감 있게 메뉴판을 그냥 딱
한 잔 찌끄리시죠.
응. 어, 지금 여기 닭날개가, 닭날개가 안 보여.
시원하게 한잔 하자고. 아, 날개 좋아하세요?
어.
날개 찾은 한 마리. <laughs> 찾아보세요. 뭐 숨어있겠지.
내가 그래고 일부러 <clears throat> 날개 먹으려고.
찌끄려야지.
그, 행복합시다.
와. 네. 치맥은 사랑이다. 와. 한국인의 진짜 국민사랑, 치맥.
철학, 철학.
필리핀에서 또 맛보다. 설악이야, 이건?
술, 술 먹는 사람은 철학.
아, 이것도 설악 날개인 척하는 <laughs> 가식, 가식 덩어리네.
날개, 야, 순살이야, 순살.
날개인 척, 순살이었어? 어? 이건, 이게, 이게 아니라고, 날개가?
아니, 아니었어.
날개 좋아하셔서 날개 찾아드리려고 그랬는데, 없네.
아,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야, 거기까지만 해도, 야, 다리 하나 먹어봐. 힘내, 다리 먹어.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지만.
어, 어떤 거, 왜? 응? 카메라.
마카티 매력 있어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 너무 좀 화려하고 좀 활기가 넘치는 에너지를 얻고 가는 그런 곳. 마카티. 뭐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제 불금이어서 많고 오늘도 토요일이라 주말이라 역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들 짝을 찾아다니는 사람도 많고 뭐 외로이 홀로 다니는, 홀로 다니는 사람도 많고 역시 오늘도 마사지 유혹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지만 위험하다는 사실, 뭐 그런 얘기를 하도 들어가지고, 네. 아, 아주 좋은 곳에서 뭐 그냥 시원하게 한잔하고 싶은 그런 곳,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에너지 넘치네. <laughs> 부끄러워하네요, 시민들. 와, 인사해줘야지 뭐.
반 아니지, 단어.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도. 단어를 아니까 단어를 그래도 뭐 조합해서 뭐 던지던.
야, 야, 단어는 왜 하냐? 지금 공부를 얼마나 했냐? 근데 이게 안 돼서 그렇지.
그래도, 난 부러워, 그것도. 공부해야 되겠어. 일방통행으로도 하기 위해서.
공부해야지.
네.
아, 근데 형.